네, 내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치즈톡 달콤 치즈맛입니다. 마켓오에서 나왔고요. 칼로리는 삼백팔십구 칼로리, 높은 편인 것 같아요. 음, 단짠단짠, 단짠단짠이겠죠? 달콤 치즈 맛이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렇게 들어있고요. 생각보다는 굉장히 얇아요. 음, 안에는 은근히 채워져 있는, 음, 이외에 황치즈라고 하나요? 황치즈 맛에 단맛이 나긴 나는데, 음, 나쁘진 않은데, 음, 굳이 또 사 먹을 것 같지 않아요. 특색이 없습니다. 그냥, 그냥 치즈 맛에 단맛이 좀 나요. 단맛이 근데, 음, 달콤한 치즈크림을 뿌렸다고 하는데 치즈크림 단맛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단맛이 나요. 그러니까 단치즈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또 먹을만한데 저는 다른 과자로 이게 또 생각나서 먹을 것 같진 않아요. 이상입니다.